오늘은 어, 유혹에 대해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야고보서는요, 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 야고보가 아니라 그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이 저자입니다. 어, 이 내용을 보게 되면요, 그래서 이, 어, 매우 직설적으로 좀 표현이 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야고보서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마땅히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내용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배워야 할 어, 그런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요, 이 위에 삼 절을 보게 되면요, 시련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시련. 어, 시련이라는 단어를 사전적인 의미로 살펴보면 어떤 어려운 단련이나 고비 뭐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살펴보는 이 성경에 오늘 어, 우리가 살펴보는 이 시련이라는 단어는요, 시험이라는 의미입니다. 시험. 어, 성경에서의 시험은요, 우리의 신앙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어, 그래서 이 시련, 즉 시험이 두 가지 경우가 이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요, 첫 번째 시험은 테스트의 의미입니다. 테스트. 어, 그 말대로 우리의 신앙의 정진을 위해서 시험하는 그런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 두 번째 시험의 의미는 temptation입니다. Temptation 뭐죠? 유혹입니다. 유혹. 오늘 우리는 이 유혹이라는 뜻을 가진 시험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부분 앞에 있는 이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우리의 환경 혹은 외적인 어려움, 다시 말해, 다시 말해서 테스트의 측면에서의 시험이 보여지고 있고요. 십삼 절부터 말하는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시험은 우리의 유혹에 관한 그런 시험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진 않았지만 오늘 이 본문 앞에 나오는 테스트의 의미에서의 시험이 어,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허락된 시험이 맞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죄의 유혹이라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우리가 어쩌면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요. 야고보는 이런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오늘 유혹이라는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러분, 이 유혹이라는 시험도 이 시험, 시련이라는 시험과 같이 모든 사람이 사실 만나게 되는 거죠. 그죠? 사람은 누구나 유혹이라는 시험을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예외는 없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해서 우리가 유혹에서 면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받은 자로서 이런 유혹에 더 괴롭고 몸부림치며 갈등하는 것이 사실 우리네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어떤 삶의 지점에서 이것은 유혹이다라는 사실을 미리 알 수만 있다면 우리는 벗어날 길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유혹에서 우리가 한 번 딱 승리했다라고 해서 마치 우리가 백신을 맞는 것처럼 완전한 면역이 생기는 것도 사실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를 붙들고 물어진, 문, 어, 붙들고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나이가 많든지 적든지 이건 상관이 없어요. 나이가 많으면 많은 대로 그 상황에 맞게, 유혹이 적으면 적은 대로 그 상황에 맞게 우리는 유혹을 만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는 성경에서 예수님조차도 이런 유혹의 시험을 만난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와는 다르게 예수님은 이 시험에서 승리하셨죠. 그죠? 그래서 그분을 따르는 우리도 그분을 본받아서 유혹에서 승리하는 수고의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유혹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유혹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유혹에 대한 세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유혹에 대한 오해와 이해와 지혜입니다. 먼저 우리는 유혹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 우리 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그 유혹을 받을 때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유혹을 주셨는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런 보시면요, 하나님께 어, 죄 탓을 돌리는 행위일 뿐입니다. 나를 유혹에 빠지게 한 근원이 하나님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가 유혹에 넘어갈 때, 실패할 때, 음, 우리는 곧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그 실패의 모습을 다른 사람, 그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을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핑계를 대면서 책임을 미루는 거죠. 그리고 때로는 유혹의 근원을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의 책임을 사실은 다른 데로 돌리려고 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아담에서부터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아담으로부터 이런 모습이 물려받은 것 같아요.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기억하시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었더니 어, 아담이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을 보면요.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음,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십시오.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나서 그 잘못을 아내에게 돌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아담의 말을 잘 살펴보면요. 단순히 저 여자가 나한테 주었습니다 라고 어, 이 아내에게만 탓을 돌리는 게 아니, 아니죠. 무슨 표현이 나오냐 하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나는 아닌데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죄를 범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말은 나에게 그런 환경이 주어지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이 그 상황을 허락하지 않았더라면 나는 이런 문제를 당하지 않았을 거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장소와 그 시간과 그 상황과 그 사람을 탓하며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서는 분명하게 우리가 십삼 절에서 읽어봤지만 아무, 하나님은 아무도 유혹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혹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유혹을 하시는 분도 아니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사람을 죄로 이끄시는 분이 절대, 절대로 아니다라고 지금 하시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은 유혹의 근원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경험하는 유혹은 어떠한 내용일까요? 우리가 죄를 짓도록 하는 이 유혹의 근원이 어디에서부터 나옵니까? 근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오해를 벗어나서 이것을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혹에 대한 이해를 살펴보죠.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유혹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나의 욕심 때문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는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유혹에 빠지게 하시는 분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십사 절은 분명하게 그 원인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혹의 근원, 그 원인이 지금 어디에서 나온다고 이야기합니까? 나의 욕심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유혹을 바르게 이해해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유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유혹은 바깥에서 나한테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이미 내 안에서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욕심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 사실 이 욕심이라는 내용은 성경에서 이제 좀 긍정적으로 사용되는 예도 있지만 사실 부정적으로 조금 더 사용되는 내용이 많습니다. 하지만 단어 자체가 부정적이든 이 내용은 아니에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나 그런 소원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욕심에 이끌려서 우리가 미혹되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욕심에 끌려서 미혹이 된다라는 것을 아주 잘 설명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낚시 잘 아시죠? 낚시. 해보시지 않으셨지만 우리가 많이 봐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낚시를 하면 찌에 미끼를 껴서 물속에 내리죠. 그러면 여러분, 미끼에 유혹을 당하는 물고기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물고기가 정말 좋아하는 게 자기 눈앞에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경계를 해요. 근데 냄새를 가까이 가서 맡아봅니다. 아, 그리고 그랬더니 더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건드려 봅니다. 두 번 건드려 봅니다. 그러다 결국 덥석 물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혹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이 미끼를 물려고 하는 욕구가 이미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욕구가 고개를 들어서 통제할 수 없을 만큼 호기심이 강해지면 우리는 약간 합리화하면서 그럴듯한 이유를 대면서 이 유혹이라는 꼬드김에 넘어가는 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뭐 다른 사람들 봐봐 다 그렇게 하는데 뭐, 뭐 나라고 뭐 크게 다르겠어? 한 번만 하면 뭐 아무 문제가 없지 않을까? 보는 사람 없으니까 괜찮아. 그냥 해도 돼. 우리는 수많은 이러한 속삭임들을 경험을 하게 되죠. 이러한 욕심이 결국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죄를 낳게 되고요. 이 죄가 더 나아가서는 사망을 낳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주제가 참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좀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지금 우리 마음에 있는 욕심은 어떠한지 우리가 조금 돌아볼 필요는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자신의 욕구를 잘 절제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습관적으로 행하는 대로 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다시 구원에 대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자라면 이러한 일로 우리가 사망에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것은 아니죠. 어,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이러한 내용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처럼 하지 않아도 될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피할 수 있는 일들을 고생하면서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세상은 갈수록 죄를요, 죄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 죄에 대해서 나름의 논리를 가지고 꾸며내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아, 그건 뭐, 뭐, 그렇게 잘못된 것은 아니지 않아? 뭐, 당연하듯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죄는 그냥 죄예요.
세상에서 죄에 대해서 아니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도 그냥 죄는 죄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를 멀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죄를 아무리 아름답게 포장을 하고 다른 이름으로 부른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 혹시 너무 썩어서 지독한 냄새가 나는 어떤 그 물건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물건을 정말 예쁘게 리본을 묶어서 포장을 합니다. 어, 그러면 괜찮습니까? 그걸 찬미한테 수연이가 선물로 줬습니다. 안 받는데요, 찬미가. 우리 디올 백 같은 데 담아서 주면 받을 겁니까?
아니, 그 냄새 나는 거 똑같지 않나요?
그치. 페브리즈 좀 뿌리면 안 되나? 그, 그래도 싫어?
네.
여러분, 이런 거예요. 아무리 겉을 예쁘게 꾸며도요, 어, 죄는 달라지지 않아요. 그냥 죄는 죄인 거예요. 왜요? 이 죄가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유혹이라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유혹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쉽게 생각하고 쉽게 말하고 쉽게 행동하는 그것들로 인해서 여러분, 결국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셔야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탄은 여러분 앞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미끼를 툭하니 던져놓고 유혹을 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경계하지 않는다면 내 욕심 때문에 그 미끼를 보고 달려가서 덥석 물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죄를 선택하게 되는 거고요. 결국은 죄에 여러분이 낚이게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은 보이스피싱 아시죠? 예전에는 이 보이스피싱이 그냥 단순히 죄 전화 이렇게 해서 뭐 하는 음, 그런 모습이었지만 요즘은 아주 다양하게 어, 다양한 모습으로 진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피싱의 어원을 알고 계세요? 피싱의 어원을 알고 계십니까? 합성어더라고요. 합성어. 뭐냐면 프라이빗 데이터 플러스 피싱, 그러니까 낚시. 어, 프라이빗 데이터 개인 정보를 가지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피싱이죠. 프라이빗의 P랑 이 피싱, 이 F 대신 P를 써서 피싱이라는 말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것보다 더 주의를 기울이고 조심하는 것이 바로 이 유혹이라는 낚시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건요, 우리 개인정보보다, 우리의 물질보다 더 중요한 생명과 관련된 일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유혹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해결책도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야 할 것이 유혹에서 승리하기 위한 지혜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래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집중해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에 중점을 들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속아 넘어가고 쉽게 유혹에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으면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라고 이야기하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와는 다른 존재예요. 피조물은 변하지만 창조주 하나님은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으시는 완전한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온갖 은사와 선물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온 우주 만물 중에서 우리를 따로 구별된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요, 타락하지 않는 하나님의 것으로 따로 분리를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생명 때문에 그분이 희생하셔서 우리가 생명이 있는 자가 되었다. 사망에서 우리의 삶이 생명으로 옮기게 되어졌다. 영원히 멸망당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어떠한 내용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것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유혹에 대해서 절대 오해하셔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어, 요즘에 우리가 수요일에 사사기 설교를 하면서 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자들의 결말을 지금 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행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행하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말씀으로 이야기를 하면 내가 생각해 보니까 이게 좋은 것 같아서 유혹을 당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이 하나님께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어떠한 유혹을 당하고 있든지 끈질기게 무엇이 나를 물고 늘어지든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은사와 좋은 선물을 주실 수 있으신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강건하게 해서 유혹에 맞설 힘을 키워내야 하는 것이죠. 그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집중할 때에 그것을 이겨낼 힘을 우리가 얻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죄가 생각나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을 잊고 있을 때입니다. 우리의 말씀을 가까이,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께서 사탄의 유혹에 그 시험에 당했을 때도 뭘로 승리하셨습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승리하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가장 위대하고 완전한 그 선물이 있으면 그 선물이, 그 선물의 말씀을 우리가 암송하고 읽고 묵상하는 모습이 된다면 우리 가운데 수많은 유혹이 몰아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능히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이 에스키모인들이 이리를 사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에스키모인들이 이리를 사냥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러분, 칼 있잖아요. 칼에다가 피를 바릅니다. 그리고 그걸 얼려요. 바깥에 내놓고 얼립니다. 그리고 피를 또 바르고 얼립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계속 하다 보면 칼날을 피가 다 뒤덮게 됩니다. 어, 그리고서는 그 칼을 칼날을 위쪽으로 하게 해서 땅에다가 고정을 시켜놓는데요. 그러면 멀리서 이리가 피냄새를 맡고 찾아온답니다. 그리고 피냄새를 맡고 왔으니 피가 나는, 피가 있는 것을 그 칼날을 핥아먹는데요. 핥는데요. 근데 계속해서 핥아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배죠. 혀가 배요. 자기 피가 칼날에 묻어서 또 피맛이 나는 겁니다. 계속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계속 핥아요. 결국 피를 많이 흘린 어, 이리가 서서히 죽어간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유혹이라는 것이 이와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욕심에 끌려 죄에 빠지게 될 때 여러분, 그 결과는 당장은 아니겠지만 우리에게 좋지 않은 것으로 분명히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나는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별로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아, 오늘은 그냥 내 인생을 망치는 일을 해야 되겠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된다면 서서히 무언가 누적된 무슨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유혹이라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노크를 하게 될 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문을 열어주시면 안 되는 겁니다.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 어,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야고보는 우리에게 두 가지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시험을 통해서 성숙에 이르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죄에 이르는 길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시련을 잘 견뎌냄으로써 얻을 수 있는 길이고, 하나는 유혹에 넘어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국 한 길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풍성한 삶의 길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다른 길은 사망의 낭떠러지로 우리도 모르게 떨어지는 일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떠한 길 위에 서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을 기억함을 통해서 유혹을 멀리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